냄새도 죽이고 그냥 일단 잘라서 뭐가 엄청나게 가득. 햄버거가 맛있을라나. 근육통이 와가지고 죽겠네. 음.
오늘은 어디로 출동하십니까?
신탄진.
어?
신탄진.
뭔 신천지?
그냥 햄버거 먹으러 가. 수제버거집 있다 그래서.
신천지로?
아니, 대청호 있는데 그 장어집 있는데 있잖아.
어, 어,
거기에가 뭐 수제버거집 옛날에 당신하고 갈 때도 뭐 플랜카드 붙여져 있었잖아.
어.
거기 괜찮은가 봐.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
그래서 혼자 가고 있어?
음,
그렇구나.
음.
우리 마누라가 외롭겠구나. 내가 가야 되는데, 같이 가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서울은 언제 가?
그래, 어, 다섯 시에 가자고 했어. 알았어.
음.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다 온 것 같은데. 에이드 카페라고 수제버거 파는 곳이에요. 열 시 반부터 영업이라서 바람이 시원해서 밖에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오픈하셨어요? 아, 그럼 좀 안에서 기다려도 돼요? 네네. 수제버거 먹으러 왔는데. 좋다. 음. 위 층도 있어요?
예, 저희 삼 층까지 있어요.
삼 층까지요? 주문은 지금 돼요?
아니요, 지금 돼요. 예.
<laughs> 어, 버거, favorite 버거요. 단품하고 아메리카노, 아이스로요. 어, 어, 시원해. 아, 여기가 좋네. 와. 아, 날이 너무 시원하고, 아, 힐링하기 너무 좋은데요? 운전을 계속 해야 되는데 먹고 싶은 거 있으면은 운전해서 가보려고. 항상 수요일 수업 없을 때는 좋은 곳을 좀 찾아보는 편인데, 원래는 오늘 논산을 갔다 오려고 했는데 게으름 때문에 못 갔다 오고, 찾아보니까 여기 대청호 쪽도 좋은 곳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왔는데 배도 고프고 지금 거의 열 시 사십육 분인데 버거가 나온 것 같아요. 가지고 올게요. 왔어요, 햄버거. 일단 읽던 책을 덮고 <laughs> 먹는, <laughs> 맛있는 거 먹는다 그러면 이렇게 설렌다니까. 어, 냄새. 냄새가 끝내주네. 와, 실합니까? 너무 맛있어 보여. 냄새도 죽이고 그냥 오늘 점심은 이걸로. 음, 고소한 맛. 맛있다. 아우, 부셔서 먹기가 아깝다. 일단 잘라서. 와, 이 안에 들어있는 거 보세요. 할라피뇨도 들어있고 엄청나게 내용물이 많이 들어있네요. 어, 빵도 엄청 부드럽고. 음, 햄버거가 영양적으로 완벽한 음식인 건 아시죠? <laughs> 감자튀김하고 콜라만 안 먹으면 된대요. 뭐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골고루 섞여 있는. 음, 맛있다. 논산 안 가고 여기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완전 맛있어. 다 먹고 가야지. 와, 이거 보세요. 고기 장난 없네. 음, 맛있어. 음. 음, 버거가 만 오천 원이니까 비싸죠. 버거 단품에 만 오천 원이니까 맛있으면 됩니다. 비싼데 맛없으면 기분이 안 좋은데 비싸도 맛있으면 용서가 돼요. 용서가. 그렇지 않아요? 음, 맛있어요. 음, 이게 그 인스턴트 같은 그런 닝닝한 맛이 아니고 고기도 짭조름해요. 직접 구우신 것 같은데 패티를 다 양념이 돼 있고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어. 다 먹으면 배부르겠는데? 절반 먹었는데 너무 좀 찬 것 같아, 배가. 버거가 작지는 않아요. 아, 좀 날이 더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어저께까지는 구름 한 점 없고 파란 하늘을 볼 수가 있어서 참 좋았는데 오늘은 좀 흐리네요. 조금 아쉽기는 한데.
햄버거를 먹는데
어, 수제 햄버거.
아침부터 햄버거를 먹으면 쓴가?
이제 이제 열두 시면 오후야. 나는 아점인데?
아, 그러네.
응. 그 유산균 괜찮은가?
괜찮아.
엄마도 볼래? 햄버거?
뭔, 뭔 햄버거가 우어머 그렇게 큰 게 있대.
아침부터.
<laughs> 아침 아니거든. <laughs> 점심이거든. 아점이거든.
어,
열한 시가 넘었구만.
그래, 아점이야.
근데 아빠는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이렇게 모든 걸 내려놓으니까 무엇을 해도 꾸준히 해지던데 운동을 해도 꾸준히 해지고.
응. 안 그래? 그거는 해야 될 게 꾸준히 하는 거야, 아빠.
그래. 어.
건강 같은 거는 이제 평생 내가 갖고 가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는 포기를 해버리면 내가 죽잖아. <laughs> 그러니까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꾸준히.
꾸준히 해야지.
응.
꾸준히 하고.
알았어. 점심 맛있게 드세요.
뭐냐 들어가. 에이, 에이.
아, 음. 다 먹었습니다. 아, 배불러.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되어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